펴지는 게 결국에는 팔을 피려고 해도 안 펴지잖아요. 그죠? 피려고 우리가 나는 펴진 것 같은데 영상 속에는 안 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결국에는 제 판단은 힘이 정확하게 안 써졌기 때문에 팔이 안 펴지는 거거든요. 임팩트가 임팩트 타이밍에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임팩트 타이밍이 여기서 미리 들어가니까, 여기서부터 미리 들어가니까 팔꿈치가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힘이 미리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폼의 회전을 여기서는 자 이렇게 돌아서 아까보다 어때요? 봤을 때?
팔이 조금 그래도 덜 낫네요.
자 보세요.
아까보다.
아까는 높다고 생각한 걸 뽑은 거예요. 아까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팔도 안 펴지고. 그죠? 부자연스럽잖아요. 봐도. 근데 지금은 아예 견제하듯이 던지니까, 물론 아직도 팔이 완벽하진 않지만,
아까보다 좀 덜 떨어져.
네. 그쵸. 팔도 더 펴지고. 네. 이렇게 팔이 이렇게 뭔가 티라노 같은 느낌은 안 들잖아요. 그죠?
뭐가 다른 거야?
이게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공을 던지니까 지금 보면은 자꾸 직선만 갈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자꾸 옆으로 던져봐라, 옆으로 던져봐라 하는 게 이 몸에 있는 회전을 이용해서 공을 던져야 팔이 펴진단 말이에요. 힘이 정확하게 써진단 말이에요. 근데 회원님은 지금 여기서 쓴다고 생각을 하지만 힘은 여기서부터 지금 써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몸통을 빠르게 돌려서 팔 회전을 더 빠르게 만드는 거지. 예.
여기서
예. 여기서 막 땅 때릴 수 있게끔.
아,
예, 그렇죠. 이렇게 해야, 왜냐면, 예, 얘가 자꾸 이게 약해.
앞에서 써야 되는데, 네.
얘가 결국에는 여기서는 구부러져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돌면서 펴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안 펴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감긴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 문제가. 그러면 얘가 도는 게 빨라야 돼. 도는 게 빨라야 팔이 펴지죠. 네. 그래서 제가 저렇게 자꾸 어떻게 보면은 일반 사람들 시선에서는 왜 그렇게 시키지?
네네네. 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얘가 도는 게 빨라져서 팔이 펴지면서 땅 걸려야 되는 거예요.
빨라야 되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던질 수는 없겠지만 응용을 하는 거죠.
네네.
드릴이에요. 훈련 드릴.
네네.
네. 그래서 그런 훈련법을 통해서 팔을 좀 계속 좀 필 수 있게끔.
네네.
네.